쓰레기로 뒤덮인 지구를 묵묵히 청소하고 있는 인류 최후의 로봇. 바로 픽사 애니메이션 월-E의 첫 장면이죠. 끝없는 쓰레기가 산처럼 쌓여있고 물이 메말라 사막화가 진행된 지구에는 월-E 이외에는 아무도 살고 있지 않습니다. 영화가 시작되는 시점은 쓰레기로 뒤덮인 지구를 버리고 인간이 사라진 지 벌써 700년이나 되었는데요.
Oh, hey, I see the ship's log is showing that today is our 700th anniversary of our 5-year cruise. Well,
월-E가 이러고 있는 지표면에는 사람의 모습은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홀로그램 간판의 영상을 보면 지구의 사람들은 모두 우주선을 타고 우주로 떠난 것처럼 묘사되고 있는데요. 정말 그랬을까요? 전 세계 인구가 한꺼번에 우주선을 타고 지구를 떠난다는 것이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지구에 아무도 남아있지 않은 첫 번째 가능성은 물론 영화상의 암시대로 모든 인류가 우주선을 타고 우주로 떠났다는 가능성일 겁니다. BNL사의 초호화 우주선 액시엄호는 화면상으로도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데요. 지구의 생명체를 탐사하러 온 이브가 타고 왔던 왕복선의 크기도 상당한데 액시엄호에 비하면 거의 보이지도 않을 정도의 크기죠. 이 액시엄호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해보기 위해서 현존하는 세계 최대 여객선 아이콘 오브 더 시즈와 간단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크루즈 여객선은 전체 무게가 25만 톤, 타이타닉호의 5배에 달하고요. 총 길이가 364m, 에펠탑보다 더 깁니다. 총 8천여 명에 달하는 승객과 승무원이 동시에 탑승할 수 있죠. 그런데 액시엄호는 그 길이가 4.5km에 달합니다. 450m 아니고요, 4,500m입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크루즈선의 12배가 넘는 규모죠. 총 60만 명의 승객을 태울 수 있고 이를 보조하는 로봇의 숫자만 50만 대에 달합니다. 서울 강남구의 인구가 대략 60만 명 정도 되니까요. 강남의 인구 전체를 한 번에 태울 수 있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라 할 수 있습니다. 지구의 인구가 대략 80억 명 정도 되죠. 단순 계산으로 이 액시엄호에 지구의 인구 전체를 다 태운다고 가정해보면 13,000여 대 정도의 우주선이 만들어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4.5km의 우주선 13,000대를 만든다. 이야, 정말 이 4.5km의 길이가 어느 정도냐 하면요. 강남역에서 출발해서 역삼, 선릉, 삼성역을 지나서 종합운동장역까지 가야 4.5km입니다. 이만한 크기의 우주선을 한두 대도 아니고 13,000대를 동시에 만든다는 것, 정말 단순히 돈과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불가능에 가깝다고 할 수 있죠. 만약 이 영화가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실사 SF 영화였고 이런 설정이 똑같이 등장했다면 아마도 말도 안 된다는 지적을 분명 받았을 것 같습니다.
사실 월-E와 비슷한 배경이 등장한 SF 영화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서기 2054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엘리시움에서도 지구가 환경오염과 쓰레기로 폐허로 변하게 되었고요. 인터스텔라 역시 사막화로 인해 인류의 생존 가능성이 희박해지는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화 승리호에서도 거의 비슷한 설정이 등장하죠. 이 영화들의 공통점은 인류를 모두 태울 만한 엄청난 규모의 우주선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주에 인공의 정착지를 건설하고 그곳으로 이주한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두 번째 가설, 월-E에서도 인류의 상당수가 이미 지구 바깥에 다른 곳으로 이주해 있을 것이다 라는 가설입니다. 일단 월-E의 이름에 그 힌트가 있습니다.
WALL-E.
지구 폐기물 분리수거 로봇이라는 뜻의 월-E의 이름은 Waste Allocation Road Lifter Earth Class의 약자입니다. 이 마지막에 붙은 E가 Earth Class, 즉 지구 등급이라는 뜻이죠. 만약 이런 쓰레기 로봇이 지구에만 필요했다면 마지막에 지구를 나타내는 E를 붙일 필요가 없을 겁니다. 즉 지구 등급이라는 걸 굳이 표기한 월-E의 이름만 보더라도 인류가 살고 있는 곳이 지구만이 아니라는 걸 짐작할 수 있는 거죠. 월-E가 왕복선을 타고 지구를 떠나가는 장면을 잘 보시면 달 표면에 BNL의 홀로그램 광고가 있습니다. 이곳에 아울렛이 곧 오픈한다는 내용인데요. 이 의미는 달에 인간이 이미 살고 있거나 다른 우주 정착지로 가는 여행 중에 달 아울렛에 들를 수도 있다는 의미일 겁니다. 픽사 위키에 따르면 액시엄호는 광속의 80% 속도를 낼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인류는 이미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우주 탐험을 이어왔었고 그 과정에서 여러 식민행성 혹은 우주기지를 만들어서 이미 상당수의 인류가 그곳에 정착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마지막 가설은 인류가 여전히 지구에 살고 있다는 가설입니다. 이런 가설을 뒷받침해줄 흥미로운 TV 시리즈가 하나 있는데요. 2023년 애플 TV에서 방영된 사일로입니다. 사일로는 보통 지하 설비나 저장 창고 혹은 지하에 만들어진 미사일 발사 장치를 뜻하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지하 창고 사일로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번역되었습니다. 이 시리즈는 지구의 모종의 사건이 발생하고 오랜 세월이 흘러 인류는 더 이상 지표면에 나가지 못한 채 사일로라는 거대한 지하 창고에서만 살고 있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월-E에서 우주선에 살고 있는 인류의 후손들은 이미 지구를 떠난 지 700년이 지나 과거 지구에 대해 아는 것이 전혀 없는 세대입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도 당연한 땅, 바다라는 개념조차 이들에게는 너무나 생소한 개념이기만 하죠.
Earth.
태어날 때부터 이 우주선이 세상의 전부이고 보고 듣고 먹고 또 배우고 살아가는 모든 과정이 철저한 통제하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Attention Axiom shoppers, try blue. It's the new red.
사일로는 그 공간적인 배경이 지하 창고일 뿐 월-E의 세계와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한정된 지하 창고가 세상의 전부이고 바깥 세상은 인간이 살아갈 수 없는 극한의 환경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구에 모종의 사건이 발생한 지 수세기가 지난 후여서 기존 지구에 대한 지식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남아있지 않고 심지어 과거 지구에 대한 역사와 지식들은 법으로 금지된 채 철저히 통제된 삶을 살아가고 있죠. 월-E에서 인류가 지구를 떠난 이유는 지구의 표면, 아마도 대기 오염 때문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존층의 파괴로 치사량의 자외선이 유입되고 쓰레기의 독성으로 숨을 쉴 수 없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사일로처럼 지하에서 생활하게 된다면 치명적인 자외선의 위험에서 자유로울 수 있고요. 내부의 공기와 물을 정화해서 재사용하면 충분히 장시간 생존이 가능합니다. 더불어서 농작물을 포함한 필수 생존 조건들을 자급해서 살 수 있다면 오염된 지표면과는 분리된 삶을 지하에서 지속할 수 있다는 거죠. 사실 비용과 접근성 측면에서 우주로 전 인류를 데려가는 것보다는 지하에서 생존을 유지하면서 새로운 기회를 기다리는 것이 더 합리적인 선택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13,000여 대의 호화 우주선으로 인류 전체가 우주로 떠났던 걸까요?
Because at B&L, space is the final frontier.
우주 어딘가에 다른 식민지를 만들어 놓고 이미 거주하고 있었던 걸까요?
The only place left to go was up.
아니면 깊은 지하 벙커에서 완전히 분리된 삶을 살고 있었던 걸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가설이 가장 설득력 있게 들리십니까? 지금까지 빨간도깨비였습니다.
We do not know why we are here. We do not know when it will be safe to go outside. We only know that day is not this day.